다양한 홀시다. 어? 축구 한번 찾까? 축구 하나 들고 왔는데. 에라이 준비해라. 공 있는 거 보고 차달라고. 절로, 절로. 얘라. 저로 가라. 저 딱 붙어. 저 붙어. 너. 어. 이리 가와. 안, 나. 이리 나. 이리 가와. 가와. 나와라. 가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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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가와. 나. 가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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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 너. 가, 가라. 가라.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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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어와. 어, 빠진다. 어, 빠진다. 아, 씨, 빠진다. 아, 어째 저로 들어가 보노. 어디 갔노? 막, 그럼, 여기, 막, 저로 떠내려갔겠지? 일로 와. 저로 갔겠지? 저 있네, 임마. 가와. 그 뒤에! 그렇지. 가와. 귀엽네. <laughs> 졸라 귀엽네. 나라. <laughs> 어디 가라, 임마. 일로 가와. 가와. 나. 나. 끝. 더 뒤로, 더 뒤로. 한참 뒤로, 한참 뒤로. 더 멀리 찾기다. 더 뒤로. 아, 또 간다. 아, 또 빠졌다. 아씨. 뭐 계속 절로 날아가노. 누나 어디 갔노? 어디 있는데? 저 없어, 임마. 떠내려갔지. 저 가봐. 에라이. 저 가봐. 절로 가봐. 저 밑에. 저 밑에 갔겠지. 생각을 해봐라, 임마. 그거 같지.
거 있지? 그래. 다음에 막 저 구멍에 떨어지면 절로 가라. 나, 가! 가! 가와. 나도 좀 빼글빼글 돌지 말고 나 힘들게. 나! 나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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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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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가, 나라, 나라, 나, 나. 아, 어디 가? 더 뒤로 가! 더 뒤로 가! 더 뒤로! 와, 최고다, 최고. 나라, 나라, 여기로 와, 여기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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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더 뒤로 가! 더 뒤로 가! 더 뒤로 가! 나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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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옳지. 나라. 어, 또 들어가. 아, 밑으로 들어갔으면 졸라 가서 쳐다와, 마! 거기 밑에. 어, 가지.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마! 가와! 가와, 임마! 이리 가와, 이리 가와! 가와! 하씨. 아, 뭔데, 이거? 개새끼. 와, 골 때리네, 임마, 이거. 어디 갔노? 가출했나? 왔다. 온다. 아이고, 오라, 미안하다. 아, 네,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아. 삐끼지 마라. 삐끼, 뭘 삐끼 마. 공 물고 와. 공 물고 와. 어디, 주인말 안 듣고. 이리 가와.
가와, 임마. 저리 와, 임마. 저 가서 임마 골키퍼 해, 임마. 시가, 임마. 가라고. 들어가. 들어가. 간다, 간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있어. 어디 내려가, 너? 어디 갔노, 어디 갔노? 가자. 집으로 가자. 집에 가서 찾아. 가와. 지 혼자 드리블 하네. 저한테에서 찾아고. 이가 무슨 쇼, 뭐, 어디고, 토트넘 개영문이가. 야, 개영민, 가자. 물고 와. 가자. 그 혼자서 드리블하고 놀지 말고, 마, 가자, 임마. 야, 개나우드. <laughs> 니가 개나우드가. 야, 공 딱 발에 딱, 얹혀놨는 거 봐라, 공을. 야, 던지다. 먼저 뛰내리라. 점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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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다, 던지다. 지금 가가 있으라. 던지다. 뿌이샤! 와. 공만 온다, 공만. 졸라 웃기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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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막 앞이 보이나? 일로, 일로, 일로. 아, 잘 좋지. 네. 저래가 목욕시킵니다. 끝, 목욕. 시바견. 저, 에라이하고 축구 경기 있어가지고, 한일전, 에라이, 우리나라 개 대표로 나와고, 일본 시바, 정말 이것도 일본 대표로 한일전 있다. 축구 한번 합니다. 엄마, 너 이길 자신 있나? 한국한테. 어? 쫄았나? 못 이기겠지? 여기나?